자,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예, 오늘은 좀 진지하게, 일단 모르는 분들이 있을 텐데 일단은 오늘은 바로 비글즈 구조조정. 저도 마음이 아픕니다. 대를 위해서 소를 희생하는 거는 나쁜 게 아니에요. 성태 남순 들어오세요. 자, 오늘 어떤 날인지 아신가요?
예? 거꾸로 그런 날요.
아니, <laughs> 어그로 끈 날이 아니라 일주일 동안 정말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laughs> 예.
우리 비글즈가 어떻게 하면 더 잘 될까? 우리가 코로나 끝나면 비글즈를 시작해야 되지 않나요?
너만 잘하시면 되는데.
자, 일단은 오늘 준비한 게 좀 있는데, 자, 문제점을 제가 PPT로 일단은 다 멤버들 다 준비를 해놨습니다.
막. 오, 뭐야, 준비서.
본인 문제점은 아시고요?
예. 네네?
본인 문제점.
아니, 저는 문제점이 거의 요즘에는 다 고쳐졌고, 그래, 당신 말해보세요. 내 문제점이 뭐예요? 말해보세요.
당신 문제점요?
예, 말해보세요.
방송을 너무 잘하는 게 문제점이죠. 그건 드립이고요.
뭐라고요?
방송 시간 몇 시간이에요? 일주일에? 예?
잠시만, 이거는 이쪽한테 뭐 하시는 것 같아요. 아니, 저 거의 62시간 되는 이쪽 보고 해주시라고.
아니, 방송 시간이 방송을 왜 이렇게 안 하는 거야?
예, 이쪽 보고 말하시라고요.
몇 시간이세요?
아니, 둘 다.
이쪽 연구.
아, 둘 다.
일단은 한 명을 좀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일단 PPT의 첫 바다 코트 형님, 일단은 상만씨 코로나 규칙 잘 지키고 있으니까 예, 앉으세요.
네. 예, 예, 예.
앉으세요.
여기 앉으세요. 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앉으세요. 그래, 난 이렇게 생각을 해요. 이 중에 그래도 정말 잘하고 있는 사람은 코트 형이지 않나. PPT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코트 형의 문제점. 비글즈에 들어오면서 그 누구보다 발전했다. 발전 많이 했죠. 왜냐면 천다리에서 어떻게 보면 지금 고정이 3천다리가 됐으니까. 특히 다른 BJ들의 사건 사고에서 휩쓸리지 않고 항상 침착한 태도로 비글즈 멤버들 중에서도 10비호감에서 10호감으로 바뀐 케이스.
예.
근데 코트 형의 문제점은 진짜 방송을 잘하지만 뭔가 그 인성 때문에 한 번씩 발언 실수 그런 게 있잖아요.
그렇죠.
예.
발언 실수요?
예? 예? 아, 발언 실수.
아니, 이 자리에서 발언 실수를 얘기하시나요?
아니, 그런 실수가 있잖아, 한 번씩.
예. 그렇죠, 그렇죠. 네, 예.
예.
네.
그런 것만 없으면 정말 롱런하는 BJ이지 않나. 솔직히 여기서 코트 형은 일단 여기서 끝입니다.
예?
아, 예?
네, 아, 끝이에요. 코트 형은 여기서 끝이에요.
<laughs>
아, 아니, 아니.
이거밖에 없어요. 문제점이.
음.
아니, 뭐 문제점이 있나요? 예? 없어요, 코트 형.
아,
네.
자, 그러면 다음 번째 창현 형님을 좀 불러주시기 바랄게요.
네,
예.
창현 형님.
알겠습니다.
일단은
충신 왔네요.
오, 감사합니다.
아, 예, 충신 왔네요.
아이고.
여러분, 창현 형님 거를 좀 보도록 할게요. 이 형님 요새 존나 열심히 하거든요. 자, 이때죠. 그렇죠.
아, 잘 나갔지, 잘 나갔지.
이때 비글즈 전. 이때 어떻게 보면
아, 근데 이때도 비글즈를 하면서 나는 저기서 족구를 언급을 엄청 많이 했는데.
아, 이건 인정. 진짜 인정.
왜냐면 거리 노래방 할 때도 막 이해준 노래 나오면 족구야 빨리 돌아와, 내 새끼 돌아와라, 사랑한다.
<clears throat> 맞아. 그지. 사건 사고 쳐도 맨날
맞아, 나 진짜
사건 사고 쳐도.
언급하고, 이거 이때도
이미지 좀 쇄신해줬지, 형.
전성기 때도 날 언급해주면서 항상 종맘.
아, 아, 진짜로
예, 그거는 뭐 인정을 합니다.
조회수 넘사였어요, 진짜.
네.
근데 지금 존망이죠.
자, 이때. 근데 뭐야?
아, 무슨 소리입니까?
근데 이분 근황은 관심이 없었어.
뭐야?
아, 이거 스웨기가 해가지고 여러분 잠시만.
야, 이 개야! 아니 이쯤 되면 풀때도 됐잖아 이 야, 쓰레가.
제가 말씀드릴게요. 제가 말씀. 자, 요즘 창현형의 솔직히 문제점이 한 게 있어요.
뭐예요?
뭔가 컨텐츠를 하는 이유가 별풍선을 받으려 컨텐츠를 하는 것 같아요.
요즘 섭외하는 것도 약간 좀 풍 좋은 사람만 섭외를 한다.
아니에요. 뭔 소리?
예.
아니, 풍력 좋지 않습니다. 뭔 소리 하는 거예요? 트럭 사느라 돈 썼어요.
틀어사다 돈 썼다.
네.
자, 좋습니다. 소룡씨 이제 데리고 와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아, 저는 벌써 끝이에요?
네, 여기서 이제 없어요. 앉아, 앉아.
너 요즘 뭐 하노니 요즘? 어?
망해가지고 누워 있습니다.
아,
아니 그냥 평범하게 그냥 하고 있어요, 방송.
아, 뭘 망해. 야, 이 X야, 자꾸. 이 새끼는 자존감을 존나 떨어뜨려.
그래. 예전에는 막 내가 내다 이 마인드였는데 요즘 왜?
아니 제가 뭐 방송 능력이 없었고 너무 올려치기 되다 보니까 너무 올라가 있다 보니까 내려가니까 이제 사람이 또 다운되는 거죠.
소리가 그때 한창 떴을 때 그때 유튜브도 잘 되고 맞잖아. 그때 막 이제 힘을 주면서 뭔가 빡 했어야 했는데 누가 봐도 뭔가 열심히 안 하는 느낌? 나는 이거 네 잘못이라 생각을 해.
약간 욕먹 눈치 본 느낌?
자존감이 굉장히 많이.
막 기가 많이 죽긴 했어. 채팅창 보고 나서 확실히.
소룡씨, 난 이렇게 생각을 해요.
네네네네.
근데 너는 너무 마이너즈에 의존을 하고 뭔가 자기를 고정을 늘리는 게 아니라 뭔가 그냥 수입만 벌자? 그냥 난 이대로 살자? 약간 이런 느낌을 나는 많이 받았거든요?
너무 올려치기 됐고 제 능력인데 제가 능력 밖의 일을 많이 했는데도 안 된 거면 조금 누구 도움이 좀 필요하지 않나.
아, 보세요. 지금
그게 아니야.
아, 말이 틀렸어.
누구의.
이게 셋 다 공감을 하잖아.
그래.
너만 공감 못하고.
그리고 너무 장문충이 됐어. 지금 이렇게 하면은 바로 옛날 소룡이다.
맞아.
바로 욕 튀어나왔어. 이 족구 형한테.
어쩌라고 씨발 이렇게 네가 할 말 계속 너나 잘해 이렇게 할 텐데 너가 지금 약간 주저리 하는 거 보면은 아니라는 거지.
바로 다 튀어나왔어. 그래, 이제 약간 좀 뭔가 변했어. 마인드가 너무 지금 자신감이 떨어져 있어 지금.
네가 왕따 시켰잖아.
<laughs> 이 새끼 내가 맨날 뭐 왕따를 시켰대.
아니 그게 아니라 진짜 이 새끼 존나 패고 싶어 진짜.
족같은 프레임 씌워가지고 이 새끼가 내가 니를 뭘 왕따를 시켰는데.
시키고 있잖아.
아, 싸우지 마!
아니 이게 답이 안 나와. 아, 예.
싸우지 마, 이 새끼다!
아, 예. 아, 왜 그러시지?
아, 잠시만. 오늘 이 자리가 한 명이 탈락될 수 있는 자리인데 너무 이렇게 싸우니까 우리가 진짜 가족이 아니었나.
예.
우린 가족입니다, 여러분들.
아니 가족, 아니 근데 가족인데 궁금한 게 돈 빌릴 때만 전화하시고.
예? 이라고요. 예, 예.
씨발 이소룡한테까지
이건 좀 놀라.
아,
아이씨.
빌렸어?
비트코인 그때.
아, 그래도
아,
그래도 소룡이는 아니지.
소룡이는 아니지.
이 새끼 돈 잘 벌어요.
아, 그래도 그렇지.
입니다.
아니 근데 그 뭐냐 빌려줬잖아. 그 이자 좀 플러스해서 줄만도 한데
아니
아, 맞지 맞지.
씨발.
그게 아니라 이자 플러스에다 준다고 했는데 그대로 원금을 보내서
원금 그대로 보내더라.
아, 기본 상도덕이지.
빌려준 거야.
이 돌대가리 새끼야.
아니 그게 아니 형 그게 아니고 처음에 아니 형
누가 밖에서 1,000만 원을 선뜻 선뜻 빌려줘. 돌대가리 새끼 아니야.
아니, 사채업자야 뭐야, 이
이라면 이 새끼 사람이 아니네.
아니 제가
년아.
사채업자는 니고 이 새끼야.
여담
1분마다 전화 오다 내 지금 눈 쉬고 있는데 씨발.
아니 그게 제가 여담을 하나 풀게요. 1,000만 원 빌렸어요. 1,000만 원 빌렸어요. 일주일 안에 준대요. 그 1,000만 원 안 줘 하니까는 일주일 뒤에 답장하고 다 다음 주에 줄게. 이지랄 하더라고요.
또라이 새끼예요.
잠깐만.
예, 예.
기부했다네. 이거는 인정할게요, 제가.
도박에서 기부한 게 뭐가 잘하냐, 이 새끼가. 또 열받게.
알았습니다. 그럼 기부한 거 다시 기부 받을게요. 받고 공부서 안 쓰고 이자 드리겠습니다.
기부한 거 잘했는데, 제대로 말하네.
아, 남순 알겠습니다. 아이고, 키로 다음에 키로 인방 오래 했으나 아마추어 스타 BJ 한 개로 빛을 못 보다 소룡이. 그렇죠. 이때 어떻게 보면 팍 떴어요. 유튜브 말도 안 되게 진짜
네, 맞습니다.
맞아, 맞아.
예.
확 떴어요. 네, 그것도 잠시뿐.
그
141다리. 본인이 저 문제점 알고 있나요?
문제점 알죠?
뭔데요?
그냥 한마디로 말씀드릴게요. 그냥 재능이 없다. 제가 재능이 없는 겁니다. 인정합니다.
이거는 족같은 소리인 게 당신이 재능이 없었으면 여기 뽑히지도 않았어요.
맞아, 맞아.
그거를 아는 사람이 왕따 시켰.
아,
아!
아, 예, 이제 안 하겠습니다.
씨발년아.
너무 빡쳐서 그래. 아, 예, 알겠습니다.
CK 한 번 안 낀 거 가지고.
아, 예, 알겠습니다. 아, 예.
그래, 이 씨. 왕따 시켰다, 이 씨발년아.
아, 예, 아, 예, 알겠습니다.
뭐 어쩌라고.
일단 여기서 소룡이의 PPT는 끝이 납니다.
못 끊어 그러면.
나오죠 이제. 가장 문제점.
아, 예, 예.
가장 문제점.
맞지.
철쪽보다는 봉 쪽에 가깝다. 봉준이와 방송 케미가 좋기로 소문이 자자하다. 비글즈 멤버로서 그것이 과연 적합한 행보였는지 정말로 의문이다.
아니, 형님.
자, 여기에 대해서 한번 해명해보세요.
봉준이랑도 케미가 좋지만 전 철구 형과 케미가 안 좋다는 이런 소문을 들어본 적이 한 번도 없어요.
근데 왜 봉준이랑 2주 동안 방송했어?
네가 안 했잖아요.
써?
플랫 찍기 하자고 했잖아요.
블레지기는 듀오를 하자는 줄 알았죠. 네가 합방하자 그랬어요?
아, 그럼 하실래요?
아니요. <laughs> 아, 이제 철이 지났고요. 성태는 지금 내가 볼 때는 지금까지 정말 개인방송 잘하고 어떻게 보면 시대 흐름을 잘 따라가는 BJ라고 생각해.
아, 저도 좋아합니다.
근데 하나 흠이 있다면 너무 아, 약간 그거 예, 그거고. 자, 그 다음에 남순이를 마지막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씨발 이제 눈치 보서.
철구의 복귀와 더불어 방송에서도 철구 얘기, 방송 끄고도 철구 전화를 이어가던 철구 공인 베프 남순.
뭐하는지 전화하고.
하지만 갈수록 거리를 두는 느낌이 든다는 시청자들에게 의혹이 제기가 주고 있는데, 철구와 다른 방송, 철구가 아닌 방송할 때보다 다른 BJ들과 합방할 때 더 행복해 보이는 것은 기분 탓일까?
야, 억까다, 억까다. 기분 탓 아니고 팩트야, 팩트.
네?
에?
이건 팩트.
아, 잠시만. 아니 왜 그런 거야? 아니, 말해봐 네가 왜?
아니, 아까도 얘기했지만 너, 그러니까 이게 다 감성이 틀린 거야.
아니, 근데 이거는 진짜 팩트야.
팩트야.
이 형이랑 할 때는 뭔가 부담감이 있어. 웃으면서 하는 방송을 잘 못해, 이 형은. 그런 스타일이 아니어가지고.
행복한 걸 싫어하자. 오늘도 미스테리야.
맞아, 맞아.
굳이 이렇게 알았어, 알았어.
아니
아니, 그러니까 모든 걸 내려놓고. <laughs>
왜 그러세요 진짜 남순이를.
아, 너의 어깨가 무거운 건 알겠는데
그건 맞죠, 맞죠.
그러니까.
예.
남순이 저녁에 생각합니다.
뭐죠?
너는 뭔데? 남순이한테 지금 대화할 때 너는 뭐조가 뭐야?
궁금해가지고, 예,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나는 뭐 기분 탓이 아니라 뭔가 내 방송이만 너무 부담스럽게 생각하는 경향도 있어 남순이가.
근데 모든 BJ가 다 그래.
알아. 너조차도 네가 편하게 안 하는데 어떻게 해, 내가.
맞아, 맞아, 맞아.
너가 편해야 우리도 옆에 좀 편한데 너부터 예! 이지라는데 내가 어떻게 해서 이러고 가만히 조곤하게 있냐.
아, 근데 이게 팩트인 게.
자, 일단은 PPT를 다 받고 여기에서 여러분들 익명 페이퍼 한번 할게요. 멤버들이 생각하는 진짜 이 한 명은 빼야 된다. 솔직하게 솔직히 말하겠습니다.
만약 누가 쓴지 알게 되면 굉장히 나중에 진짜 만약에 빠지 한 명은 뺄 건데 빠지면 뭔가 어색한 사이가 될 수가 있습니다.
선생님 이 새끼 컨닝해요.
아씨 아니 하지 말라고 그냥 쓰라고 진짜.
<laughs> 이 새끼 컨닝해. 야, 이 개새끼야 컨닝해.
개새끼야. 이게 멤버
민망하게 왜 봐?
오지마 눈 깔어 씨발.
아니 이게 뭐야 근데 이게? 어? 이 씨발 이게 뭐하는 방송이야?
아니 씨발.
자, 일단은 여러분들 저는 솔직히 말할게요. 이거는 익명으로 하면 재미가 없어요.
예?
예? 남순이 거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 건지 어떻게 알아?
그거 어떻게 알아?
제가 뒤에다 표시를 해놨어요. <laughs> 솔직한 마음을 들으려고 구라를 쳤습니다. 자, 남순 씨가 소령을 썼거든요. 소룡이가 빠진다 생각을 하세요.
덜 욕먹을 것 같아서.
덜 욕먹을 것 같아가지고 소룡이를 썼다. 다음 거는 성태. 소룡. 왜 소룡이가 빠진다 생각을 하세요?
왕따니까요.
아니 왕따 이런 말 말고 솔직하게 말씀을 하세요.
예. 제일 적은 사람 적었어요 그냥.
자, 그 다음에 코트 형님 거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나 소룡.
저도 뭐 성태 씨나 예 남순 씨 그 생각과 동일해요.
예.
동일하다.
아무래도 예.
오케이. 자, 그러면 소룡이 좀 데리고 와주세요. 자, 그러면 소룡이는 누가 썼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기를 썼습니다.
놀래라.
왜 너를 적었어요? 말해보세요.
뭐 솔직히 당연한 거고 제가 제 자신을 잘 알기 때문에 저를 썼어요.
예, 일단은 다시 한 번 말씀드리면 나는 너를 확정 짓지 않았어.
아, 예, 알고 있어요.
소룡이는 무조건 넣을게요. 예.
자, 바로 우리 창현 씨는 철구라고 적었습니다. 이게 장난이에요, 창현 씨?
근데 누구 하나를 빼기가 좀 그랬어. 근데 거기에 그 와중에 이제 너를 적으면은 솔직히 네가 비글즈 그 자체인데 너가 이게 탈퇴할 건 아니잖아.
일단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멤버들 생각하는 뭐 이런 거고. 좋습니다. 일단은 그러면 저는 생각을 했고, 매니저한테 가면 이제 장소를 알려줄 거예요.
소장이 결정하는 거예요.
그쪽으로 이동하시면 됩니다. 졸업시킬 한 명한테 지금 찾아가도록 할게요.
런 때리면 외계모.
아니에요. 제 선택에 존중을 좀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예. 예. 예.
아니야?
졸업시킬 한 사람은 소룡입니다. 예.
아이고 형님들 감사합니다.
한번 찰지게 지금 나 깔아주세요. 씨발야! 소룡아! 야, 소룡아!